홍이수학 친구들 안녕! 오늘은 6학년 1학기 1단원 분수의 나눗셈 계산 방법 그 첫 번째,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계산 방법을 정리해 볼게요. 1 나누기 2, 즉 하나를 둘로 나눈 수는 그 몫이 1보다 작아요. 이럴 때는 분수를 이용하자고 했어요. 원 하나를 그리고 똑같이 둘로 나눈 다음 그중 하나를 나타내면 2분의 1. 즉 하나를 똑같이 둘로 나눈 수 1 나누기 2는 2분의 1로, 이렇게 몫이 1보다 작은 경우 분수로 나타내요. 이때 나누는 수 2는 분모로, 나누어지는 수 1은 분자로 위치하게 되는데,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는 분자 나누기 분모의 꼴로 나눗셈 기호를 생략하고 분수로 간단히 나타낼 수 있어요. 그럼 2 나누기 3은 원 두 개를 똑같이 세 개로 나누기 위해서 각각 3등분을 한 뒤 하나씩 나타내게 되면 3분의 1이 두 개가 돼요. 따라서 그 몫은 3분의 2로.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는 분자 나누기 분모꼴로 나눗셈 기호를 생략하고 분수로 간단히 나타냅니다. 그럼 이어서 제시하는 문제를 따라서 계산해 볼까요? 3 나누기 5는 5분의 3, 6 나누기 7은 7분의 6, 7 나누기 3은 3분의 7. 선생님, 3분의 7은 몫이 1보다 큰 가분수예요. 이럴 때는 대분수로 나타내면 되겠죠? 따라서 2와 3분의 1로 몫이 1보다 큰 경우도 이렇게 대분수로 나타낼 수 있어요. 자, 그럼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 계산 방법 정리가 되었죠? 다음 시간에는 분수 나누기 자연수의 계산 방법을 정리해 볼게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